네.
본부장님, 저 드릴 말씀이 있어가지고.
아, 예, 앉으세요.
퇴사할게요.
네?
퇴사요.
아니, 뭐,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
뭐 이유야 많죠.
누가 뭐 괴롭혀요?
아, 그게 아니라 제가 좀 요즘 많이 지쳐가지고요. <laughs>
아니, 뭐, 지쳤으면 연차 쓰고 좀 쉬어가면서 잘 하면 되죠.
근데 연차 쓸 때마다 꼬치꼬치 캐물으시잖아요.
아니, 뭐, 아플 수도 있잖아요.
아프면 네가 고쳐줄 거예요? 의사 아니잖아요.
뭐 어디 아프세요?
물어보지 말라니까?
아니, 그래서 퇴사 사유가 뭔데요?
퇴사 사유?
다른 유튜브 대기업 들어가는 거 쉽지 않을걸?
사유가 뭐 돈이죠.
동급 라인 중에서는 나름 잘해주는 거예요.
여기서 월급 받아도 집 못 사요.
아이, 집은 차근차근 사는 거지.
차근차근 20년 모아도 집 못 사요.
뭐, 그래서 뭐 원하는 게 월급 인상?
그냥 제 주식만 좀 올랐으면 좋겠네요.
아이, 그 일은 어딜 가나 다 힘들다니까.
돈 많이 주는 대기업에서 힘든 게 여기 조스에서 굴러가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아싸! 아, 존나 물렸네. 아, 또 제대로 물렸네. 아.
아니, 뭐 그래서 그만두면 뭐 하시려고요?
내가 어디서 뭘 하든 짤태신이 뭐 알면 뭘 할 건데요.
어, 그치, 뭐 알바는 아닌데. 근데 이 바닥 좁다?
지금 협박하시는 거예요?
아니, 뭐 그냥 알아두라고.
협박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. 으씨, 이게 아닌데?
아, 사직서?
낼 건 내야죠. 그래도 정 좀 붙였는데.
근데 너무 쉽게 생각한 거 아니야? 좀만 더 버텨봐. 혹시 알아? 응? 연봉 인상 곧 있을지.